자, 오늘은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은 맨 처음에 합집합, 이 합집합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자. 이 합집합은 집합 A와 집합 B 합쳐진 부분, 기호로 쓸 때는 이렇게 컷 모양으로 씁니다. A 합집합 B라고 읽고, 이하의 정의는 X들의 모임인데 어떠한 X들의 모임이냐면 A의 원소이거나 또는 X가 B의 원소일 때 이런 것을 이제 합집합의 기호로 씁니다. 그럼 또는이라는 거, 이 OR의 개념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합집합은 또는의 개념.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면 이런 영역이 되는 거죠. 전체 집합 U가 있고 집합 A와 집합 B가 있을 때 A의 원소이기도 해도 되고 B의 원소가 돼도 되고, 그래서 A 또는 B 요 부분 합쳐진 부분이 합집합이 됩니다. 물론 A 합집합 B를 하나, B 합집합 A를 하나 서로 두 개는 같겠다, 그죠? 뭐 바꿨어도 벤 다이어그램으로 바꿨어도 이런 부분이 될 거니까 이렇게 해도 어차피 영역은 다 똑같이 되는 거지. 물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 부분 우리는 유식한 말로는 교환 법칙이라고도 하죠, 그죠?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A 합집합 B랑 합집합 C 이렇게 한 거랑 A 합집합에다가 B 합집합 C 이렇게 한 거랑도 서로 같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결합 법칙이라고도 하지. 이것도 뭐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면은 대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집합. 교집합은 A 교집합 B, 이 합집합과 다르게 조금 엎어 쓴 게 이렇게 뒤집어서 기호로는 이렇게 쓰고 A 교집합 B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정의는 X들의 모임인데 X가 A의 원소 그리고 and X가 B의 원소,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죠. and의 개념인 거지. 교집합은 집합 A와 집합 B가 이렇게 있다라고 봤을 때 and의 개념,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교집합은 이렇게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부분. 이것도 마찬가지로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A 교집합 B를 하나, B 교집합 A를 하나. 똑같이 성립을 하죠. 뭐 벤 다이어그램을 표시를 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결합 법칙도 교집합에서는 성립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서로소라는 것이 뭔지 한번 살펴보자. 서로소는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서로소, 중학교 때 배웠던 것은 숫자에서 서로소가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것이 서로소였죠. 뭐 예를 들어서 2와 3 이런 것은 2의 약수는 1과 2고 3의 약수는 1과 3이니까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서로소다. 뭐 이렇게 했었다, 그지? 아니면 뭐 2, 4 이런 것은 서로소가 아니었죠. 왜냐, 뭐 2의 약수는 1과 2였고 4의 약수는 1과 2와 4 이렇게 되니까 공통인 약수가 1 말고도 2가 여기에 존재하니까 얘는 서로소가 아니었거든. 그러면 집합에서의 서로소는 어떤 거냐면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를 의미합니다. 교집합이 공집합이란 말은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니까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경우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족시킬 때를 우리는 서로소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엔 차집합 하기 전에 여집합을 먼저 알아봅시다. 여집합.
여집합이라는 것은 정의가 기호로는 이렇게 쓰고, 정의는 x들의 모임인데 어떤 x들의 모임이냐면 전체 집합의 원소이면서 그리고 A의 원소가 아닌 거지. 얘가 not의 개념입니다. Not 아닌 거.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 치고 뭐 A가 있고 B가 있다고 하면 A가 아닌 부분이니까 A가 아닌 모든 영역 이 부분으로 표시가 되는 거겠다, 그죠? 그래서 뭐 여집합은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여집합의 여집합은 어떤 부분이 되겠는데 아닌 것이 아닌 부분이니까 자기 자신이 되겠다, 그죠? 아니면 여집합의 여집합에 또 여집합을 하면 자기 자신에다가 여집합을 한 거니까 A 여집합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차집합. 차집합은 A 차집합 B 기호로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A 빼기 B라고 읽으면 안 돼. A 차집합 B 이렇게 읽습니다. 이게 정의는 뭐냐면 X는 A의 원소이면서 그리고 X는 B의 원소가 아니어야 되는 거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면 A의 원소이면서 A 안에는 들어가면서 B는 아니어야 되니까 이 부분만 되는 거겠다, 그죠? 그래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 아까 어떻게 그리고의 개념이 들어가면은 and의 개념이 들어가면 교집합이었다, 그지? 그리고 not 아니다의 개념이 들어가면 여집합이었죠. 그래서 A 차집합 B는 다르게 A이면서 B가 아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A 교집합 B 여집합이라고도 표시가 됩니다. 또 이렇게도 표현이 됩니다. 야는 여기 집합 A에서 요 부분을 교집합 부분을 쏙 빼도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도 표현이 됩니다. 아니면 A 합집합 B에서 전체 요 합집합에서 요 부분 B 부분을 빼도 어떻게 차집합 B 요 영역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A 차집합 B 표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여기에 나와 있다, 그죠? 자, 여기에서는 또 중요한 것은 A 차집합 B와 B 차집합 A, 이거는 이제 우리 교환 법칙이었지. 교환 법칙이 차집합에서는 성립을 하지 않습니다. 뭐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해도 금방 나오죠. A면서 B가 아닌 부분이니까 이 부분이 되는 거고, B 차집합 A는 B면서 A가 아니어야 되니까 이 부분이 되는 거지. 이 두 개는 다른 거지. 이게 기본적인 연산의 내용입니다. 간단한 문제를 한번 살펴봅시다. 뭐 86번, 87번 같은 경우에 이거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면 아주 쉽게 할 수 있겠다, 그죠? A 집합 A, 집합 B가 있는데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 먼저 찾아봅시다. 3, 4, 5, 3, 4, 5 동시에 만족시키니까 여기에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머지 부분이 1, 2는 여기에 쓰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B는 나머지가 6만 남았으니까 여기 쓰면 되겠죠. 집합 A 교집합 B는 3, 4, 5 이렇게 되는 거겠고, A 합집합 B는 전체 요거 다 써야 되니까 1, 2, 3, 4, 5, 6이 다 되는 거죠, 그죠? 1, 2, 3, 4, 5, 6 이렇게 됩니다. 물론 문제에서 A 차집합 B를 구하라고 하면은 어느 부분이 되는 건데 이 부분이 되는 거였다, 그죠? 그래서 얘는 1, 2, 뭐 B 차집합 A를 구하라고 하면은 이 부분이었지, 그지? 그래서 얘는 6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일단 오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나중에 다음 시간에 더 집합의 성질, 연산에 대한 성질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